헤드셋이 엄청 속썩이네 이거. <laughs> 자, 수록곡 Rosy 엑소엑소 최초 공개해봤습니다. 어떠셨나요? 좋았어요? 잠시만. <laughs> 네, 이거 좀 풀어주세요. 와, 그리고 이거 신발이 와, 상상 이상으로 미끄러워가지고 몇 번을 미끌릴 뻔해서 와, 진짜 이거 진짜 스케이팅인데 아쉽다. 그래서 완벽히 보여주고 싶었는데 얘 말썽이지, 얘 말썽이지. 어땠어요, 안무? 진, 진짜 이번 앨범에서 배운 안무들만 하나같이 역대급으로 어렵고 힘들어서 춤 실력이 올라간 것 같아. 이걸 하나하나 배우다 보니까 에, 그래서 뭔가 습득하는 속도도 빨라지고, 물론 아직 아, 갈 길이 멀지만 뭔가 점점 에, 춤을 잘 추는 사람이 되어가는 그런 느낌? 음. 그리고 Rosy 할 때 혹시 지금 향이 좀 남아있는 것 같은데 향이 느껴졌어요? 어땠어요? 너무 좋았어? 어? 팔아달라고? 그 이게 이번 공연을 위해서 저희가 제작한 향이에요. 그래서 그게 <laughs> 어떻게 판매가 될지 얘기를 해보겠습니다. 뭐 제가 권한이 있는 건 아니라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원하시면 네, 뭐 얘기는 해볼 수 있겠죠. 네. 그러니까 이번 앨범에서 Rosy랑 엑소엑소가 어떻게 보면 나른한 어, 느낌을 내는 곡들이잖아요. 네, 전체적으로 되게 에너제틱한 노래들이 앞에 있고, 그리고 좀 나른한 느낌이 있고 뒤에는 통통 튀는 느낌들, 이렇게 좀 기승전결이 있는데, 아, HUTA 솔로를 위해서 좀 여러 가지 다양한 섹시를 준비해보자. 네, 그렇게 생각해서 시작된 곡입니다. 네, 뭐 되게 파워풀한 섹시도 있지만 어, 나른 섹시도 있잖아요, 여러분.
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준비를 해봤던 곡이고, 네, 이 곡을 같이 작업한 또 작가님들이 오늘 공연을 보러 오셨는데, 네, 그분들도 아마 첫, 처음 보는 무대라서 어떤 느낌으로 보셨을지 궁금하기도 하고, 네, <laughs> 되게 재밌네요. 자, 어, 새 앨범에 대해서 얘기를 조금 더 해볼까요? 아, 오늘 지금 새 앨범 곡들을 다 했네, 한 곡 빼고. 그쵸? 네, 인트로 할 때 두 곡 빼고 다 했죠? 곡이 꽤 많잖아. <laughs> 네, 그리고 인트로 할 때 V 했고요. 그리고 보하라 불렀고요. 그리고 저저 불렀고요. 그리고 Rosy 엑소엑소 이어서 불렀고요. 네, 이제 tracklist상 통통 튀는 아주 신나는 곡들은 또 뒤에 이제 대미를 장식하는 어, 곡들이니까 이따 기대를 많이 해주시고, 네, 어, 브이씨알 얘기를 내가 브이씨알 얘기를 언급을 안 하니까 <laughs> 감독님이 결국 브이씨알 이걸, 그치, 이거를 네, 빠뜨릴 수 없지. 어땠어요? 좋았어요? 되게 산뜻하죠? 되게 그 뽀샤시하지 않아요? 그 필터도 되게 화이트닝 돼 있고 막 약간 뽀샤시한 그런 상큼한 느낌 아니에요? 에? 이거는 그런 그건 거보다 상큼 섹시. 저게 사실은 뭐 크게 대수롭지 않은 장면인데, 아, 몸이 야한가 봐. 그러니까 원래 안 야했었는데 몸이 야해졌어. 운동을 해서. 어렸을 때 벗었으면은 안 야했어. 뭐 어, 어떡하라고. <laughs> 그 다음 무대를 이제 또 진행을 해야 되는데 그 제 신발을 한번 교체를 하고 와도 될까요? 너무 미끄러워가지고 아, 아쉬워. 완벽하게 하고 싶었는데 다녀올게요. 네. <clears throat> 여러분, 저 신발 교체하는 동안 옆 사람과